자, 여러분 브랜드 데이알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드린 바 있었던 퍼플퀸 그리고 옐로우 킹입니다. 곧 추석이죠.
네.
네, 추석인데 부모님 어, 선물 뭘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부모님에게는 뭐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이거예요. 왜냐면 부모님들 돈 무지하게 좋아하거든. 근데 그건 좀 힘들 수 있잖아. 그리고 건강을 위한다라는 느낌으로 이런 제품 어, 선물 드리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 이 선물에 현금 여기다 끼워 놓으면 되잖아.
아, 그렇지.
네.
그 여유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고 또 안 되면은 이것만이라도 선물 드리면 또 괜찮잖아요.
네, 그렇지. 그럼 건강을 위해서.
그럼 아버지가 노랑, 어머니가 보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노랑.
어머니를 위한 퍼플퀸에는 이 대두이소플라본, 그래서 뼈랑 관절 연골에 좋은 요런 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버지는 아버지들도 주원이 형처럼 다를 게 없어요. 전립선이 약해지고 있어.
저 전립선은 문제 없어요.
그래요?
네, 콸콸콸 나와요. 그러나 미리미리 챙겨야 돼요.
네.
전립선 건강 미리미리 챙기면 좋습니다.
쏘팔메토.
소팔메토 많이 들어보셨죠? 소팔메토! 네.
자, 이렇게 포로 돼 있기 때문에 드시기도 편하고요. 어, 어머니 갱년기, 아버지 전립선 건강에 꼭 도움이 되는 퍼플퀸과 옐로우킹입니다. 아, 모두 다 식약처 검증이 완료됐기 때문에 아, 안심하고 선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할인 이벤트도 진행 중이에요.
저희가 김진수 기자님과 안토니 예, 오피셜 이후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안토니 선수가 어떤 선수였는지 어떤 쓰임이 있는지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아, 이 선수 역시 아약스에서 넘어온 선수이기 때문에 올 시즌 아약스를 떠나서 맨유로 온 선수는 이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있고 아, 안토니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안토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팀에서 똑같은 팀으로 어, 두 선수가 한꺼번에 옮기기가 힘든데 이전의 과거의 역사들을 생각을 하냐면 한번 해, 해보면은 뭔가 뭐 경제적인 이슈도 있고 혹은 뭐 강등이나 아, 이런 것과 관련해서 한 팀에서 갑자기 여러 선수들이 빠져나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그거를 우리가 저희가 좀 엑소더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긴 하는데 예, 예, 예.
음, 대탈출.
음.
대탈출, 대탈출 보나요?
대탈출. 저 시즌 투까지 봤었나? 그 이후에는 잘 안 봤어요.
음.
예. 대탈출이 뭔지 알아요?
탈출하는 거. 큰 거.
어, 어, 맞아요.
예.
음. 뭐 어렸을 때 그런 거 했나요?
큰 탈출?
그 정글짐 들어가지고 대탈출?
탈출 게임.
아, 그런 거는 해봤지.
예.
예. 그런 거
음.
그, 그 정글짐 그게 진짜 잘못하면 진짜 뒤지거든요, 거기.
많이 하고 놀았으니까.
정글짐 요즘에는 놀이터에 없는 것 같은데 그거 진짜 그 <laughs> 어디 부러지기 정말 좋고.
원래 모든 놀이기구, 그 어린 애기들이 놀고 다니는 그 기구가 만드는 사람은 그런 의도로 만든 게 아닌데 항상 아이들이 새로운 활용법을 찾죠.
어. 그치.
음.
어.
아니, 그 이제 수빈 형이랑 저는 사실 이제 같은 세대니까 우리 어렸을 때는 강한 자들만 살아남았거든.
음. 음.
그 놀이터 가면은.
능목이라고 알아요?
능목이 뭐야?
능목 그 사다리 같이 생겨가지고 반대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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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올라가는 거,
넘어갈 수 있는
알아, 알아, 알아.
올라가는 거.
거의 유격 훈련을 저희는 이제 초등학생 때 했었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건, 건너가는 것도 있잖아. 이렇게 잡고
어, 맞아, 맞아.
아, 있죠, 있죠.
건너가는.
음.
예, 어쨌든 대탈출.
구름다리.
네.
예, 대탈출의 역사를 우리가 오늘 한번 쭉 볼 겁니다.
예. 네네네.
어떤 대탈출들이 이 유럽 리그에 또 있었는지.
음.
대표적인 팀들이 있죠. 생각나는 팀들이.
네. 그냥 뭐 저희가 이제 대탈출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는 뭐 이제 이 팀이 안 좋아서 떠났다 이런 의미가 전혀 아니에요.
음. 전체적으로 묶어서, 예.
예, 그냥 이제 막 나간 거를 그냥 대탈출이라고 표현했다는 점
음.
음.
양해 부탁드리고.
음.
자, 첫 번째, 아, 이천이 이천삼 시즌의 리즈 유나이티드입니다.
음.
이제 이때 당시에 리즈 유나이티드가 이제 재정난 때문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죠.
그쵸. 어, 돈 자체가 너무 없었죠.
음.
예, 이전에 너무 방만한 경영 때문에.
네, 그래서 공이공삼 시즌에 판매액이 천억. 근데 이제 이때 당시 천억이면은 지금 천억이랑은
이십 년 전이니까,
야.
다르거든.
음.
예.
그리고 직전 시즌 이적 시장 판매액이랑 비교를 해보죠. 육십이억입니다.
어, 그렇구나.
네, 이거는 그냥 사실 천팔십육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천억 넘게 차이가 난 거예요.
어.
음.
이 수치만 놓고 봐도 얼마나 많은 선수들이 다른 팀으로 이제 이적을 했는지를 잘 알 수 있는, 네, 그런 대목입니다.
음. 누구누구 나갔었나요?
자, 첫 번째 리오 퍼디난드.
음. 그쵸.
음.
대표적이죠.
이때 당시 이제 뭐 수비수로 아주 기록적인, 예, 이적료를 세우면서 퍼디난드가 나왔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훈련 도중에 백패스 한번 했다가, 아,
맞아요.
음.
로이킨이 야, 예, 넌 여기 리즈나 웨스트햄인 줄 아냐, <laughs> 이런 얘기를 들었죠.
아.
예.
육백억을 받고 이적을 했는데 <laughs> 로이킨한테 바로
아.
예.
쌍욕을 먹은, 네, 레전드가 됐죠.
아, 그리고 맨유의 레전드가 된. 네.
예, 퍼디치 라인은 전설이니까.
음.
그리고 이때 당시에 또 비슷한 이적료로 나간 세 선수가 있습니다. 우드게이트.
아, 수비력은 꽤 높게 평가를 받은 선수인데 내구성의
음.
부상이,
그쵸.
문제.
예.
레알까지 갔으니까.
기량은 참 좋은데.
음.
우드게이트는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이제 또 미들즈브러의 감독으로도, 예, 부임을 했죠.
맞아요.
자, 그리고 로비킨.
그쵸.
예, 여기 로이킨 아닙니다.
음.
예, 로비킨.
로비킨. 음.
로비킨.
예, 그리고 여기 리버풀의 또 레전드가 된 로비 파울러.
음.
아, 파울러. 어, 파울러 역시도 맞아요.
네, 이 이적료도 이적료인데 이제 그 당시에 리즈의 순위를 보면은 공일공이 시즌이 오 위, 공이공삼 시즌이 십오 위였습니다.
음. 아, 순위도 확 내려갔구나, 그때.
아,
예, 그리고 그 다음 시즌이 공삼공사 시즌이 십구 위로 강등이 됐죠.
음. 그래서 리즈 시절.
예.
맞아요.
예.
그 근데 저는 어렸을 때 리즈 시절이라는 단어의 유래가 그 앨런 스미스가 이제 맨유로 왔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사실 앨런 스미스는 맨유에서 그렇게 잘 풀린 케이스는 아닙니다.
음.
부상을 좀 크게 당했었죠.
예.
예.
근데 앨런 스미스가 이제 폼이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입에 달고 살았던 게 그거였어요.
음.
앨런 스미스 리즈 시절 개쩔었다.
음.
이 얘기를 많이 했거든. 나는 그래서 이제 아, 리즈 시절은 여기서 이제 유래가 됐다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뭐 다르게 보면은 이제 그 리즈란 팀에 대해서 뭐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진짜? 어. 리디, 리즈에 찬란했던 시절, 이렇게. 어.
예, 앨런 스미스 리즈 시절 개쩔었다. 이 얘기가 되게
음.
음.
많았었거든요.
저 때 이때가 싸이월드 시대이지 않았습니까?
예.
앨런 스미스 그 꽃미남 짤 이런 거 올리고 이랬었는데.
아니 그때 당시 그 우리 나이
아,
음.
때 그 축구 보기 시작한 사람들은 그 앨런 스미스가 되게 약간 그 아이콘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
음. 그리고 피나는 그
잘생겨가지고.
그게 그 이미지도 있었고, 그 시,
사진인데, 아, 아, 그,
음.
맞아요. 경기 그 출혈이 있었잖아요. 또 하나가 라, 알사의
아, 맞아요.
음.
그 Yesterday 드립 있잖아요. 그것도 아마 앨런 스미스
아, 그래?
아, 그
그래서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가사?
Yesterday 가사 써놓고, 아.
어, 어, 어.
어.
어디로 뭐 이적인가? 아, 부상인가 이랬는데 보니까 가사가 다
예.
어, 맞아, 맞은
적혀 있더라고요.
Yesterday, all my trouble
것 같아.
예.
seems so far away.
맞아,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이제
어.
예.
댓글에는 이제 제목만 보고,
아,
그렇지,
아,
안타까워 이러면서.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렇지. 전 이럴 줄 알았습니다. 막 이런 댓글
어.
<laughs>
달리고.
같은 시대야,
맞아, 맞아.
<laughs> 예.
형철이도. 이렇게 보면.
예, 나는 많이 봤으니까.
음, 맞아.
자, 리즈의 대탈출이 있었고요. 그 다음이 이제 공육공칠 시즌 유벤투스. 이때 이제 카초, 칼초폴리 사건
음.
아,
이후죠.
하지만 남은 선수도 있죠.
네.
그게 더 대단하죠.
예.
예, 일단 직전 이적 시장 판매액이 백구십억 정도 됐습니다. 근데 공육공칠 때가 천백사십오억.
음.
주요 이적 선수 즐라탄.
음.
예, 즐라탄이 이제 삼백삼십육억을 받고 이적을 했고요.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던 에메르송, 그리고 어, 이게 또 이탈리아 대표팀에서도 많은 활약을 했었던 잔루카 참브로타,
음.
음.
그리고 어, 비에이라도 예, 이때 유벤투스를 떠나게 됩니다. 이 외에도 뭐 이제 무투, 예,
무투.
아드리안 무투.
그리고 이제 칸나바로,
음.
음.
여기 이제 튀랑, 예, 이런 선수들이 이적을 하게 됐고, 공오공육 시즌에 이제 강등이 됐고요.
음.
그래서 공육공칠 때 세리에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승격을 하죠. 이때 주역들이 뭐 이제 부폰, 네드베드, 델피에로,
네드베드. 음.
음.
예, 신사는 숙녀가 원할 때 떠나지 않는다.
음.
예, 희대의 명언을 또 남긴, 예, 전형적인 이탈리아 남자가 아닌가, 예, 생각을 합니다.
네네, 맞아요. 어, 그 얘기 했어요. 맞아.
예,
음.
어.
멋있어요.
어.
예, 멋있지 않나요?
어, 뭐 저는 숙녀가 없어가지고 주변에. <laughs> 예.
<laughs> 아, 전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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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아, 그래가지고 본인도 이야기하다가 좀 부끄러웠던 거 아니에요?
예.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또 아름다운 숙녀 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어, 어, 어. 어.
아, 아, 전, 저는 개념 자체를 몰라서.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이게 내가 아는 사람 둘이 사귀니까 내가 너무 어색해가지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어색해.
아, 어색해, 어색해.
있는 그대로 축복해 주세요.
아, 축복하잖아.
그냥, 예.
축복 안 하진
네네.
앞으로 장인어른처럼 대해주세요.
않는데. 뭘 왜 내가 장인어른이야.
왜 사람이 장인어른이야?
<laughs>
네. 이 사람, 이 사람도 피양새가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어쨌든 그 이후에 이제 공칠공팔 시즌 세리에 이제 또 삼
응.
음.
위를 이제 기록을 했었던 유벤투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우스햄튼인데 이천십사 십오부터 이천십칠 십팔까지 쭉 탈출을 했습니다.
응.
그러니까 이거 참 탈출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좀 그런데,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어.
마음이 아파요, 사실.
그러니까 좋은 선수들이 그만큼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소튼은.
네, 어, 직전 시간 일삼일사 시즌 이적 시장 판매액이 오십칠억이었습니다. 근데 일사일오 시즌에 천칠백억의 이적 시장
음.
음.
수입을 올리죠. 이때 당시에 뭐 루크쇼, 랄라나, 그리고 이제 막 칼럼 체임버스,
아, 맞아, 맞아.
아.
예, 이런 선수들이 나갔고, 일오일육 때는 슈나이덜린,
음. 음.
음.
그리고 어우, 리버풀 선수들이 많아요. 클라인,
음.
음, 나다니엘 클라인.
예, 예, 나다니엘 클라인이 왔고, 일육일칠, 아, 이 시즌이 이제 좀 이제 마네가 또 이적을 하게 되면서,
음.
마네, 예.
네, 그리고 그라치아노 펠레, 그리고 완야마도 이때 이제 소튼을 떠나게 됩니다.
음.
자, 그리고 일칠일팔은 뭐 이제 대단한 선수 한 명이 리버풀로 넘어갔죠. 아, 버질 반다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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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총 이적료가 사천팔백억. 그러니까 소튼이 이런 거 보면은 선수 장사는 정말 잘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때 평가받았던 게 소튼 유스 평가가 굉장히 높게 평가받기도 했었고, 소튼이 중간에 데려온 선수들을 재판매해가지고 돈 수익도 많이 얻었으니까.
음. 맞아요. 근데 이때는 참 되게 매력이 있는, 물론 이제 선수들이 떠나는 건 아쉬웠지만 그런데도 전력을 잘 유지했고, 어, 뭔가 좀 이쁨을 받을 만한, 관심을 받을 만한 재능 있는 선수들이 소튼을 많이 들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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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되게 매력 있는 팀이었는데 가우디션 구단주의 어떤 논란들
음.
음.
때문에서라도 이 구단이 이때의 경쟁력을 지금은 잘 유지를 못했고 이제는 구단 주주가 바뀌었죠.
음.
새로운 주체가 와서 구단을 새롭게 경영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때의 어떤 사우스햄튼의 느낌을 아직은 못 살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에프엠에서 사우스햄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 맞네.
제 에프엠에서도 가오지션 구단주가 나갔어요.
예. 음.
근데 이제, 근데 이제 들어온 구단주가 스티브 페리시, 그
아, 나가야 돼요, 그 사람은.
음.
크리스탈 팰리스.
아, 게임에선 그렇게 됐구나.
예, 그, 그렇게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근데 페리시가 오자마자, 어, 선수단의 스쿼드를 놓고 보았을 때, 어, 당분간의 지원은 없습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이런, 이런 새끼가 있나, 예, 생각을 했고, 이 기간 동안에 소튼에서 리버풀로 이적한 선수가 총 여섯 명입니다.
아이, 예. 예.
음.
음.
이 언급한 선수들 제외하고 로브렌,
아, 로브렌도 그렇지.
맞아요. 로브렌도 일사일오 때 왔죠.
음, 그리고 램버트.
아, 음.
램버트 일사일오 때 왔죠.
예, 램버트는 이제, 예, 같이 이제 일사일오
아담 램버트?
니키 램버트.
때.
리키 램버트. 아담 램버트는 그 가수지, 맞다.
예. 가수, 가수.
어.
예.
아름다운 분?
예.
예,
어, 맞아.
<laughs>
예, 아담 램버트.
어.
예, 그리고 감독들도 상당히 많이 바뀌었었던
음.
예.
소튼입니다. 뭐 포체티노도 있었고 쿠만, 그리고 뭐 이제 마크 휴즈,
음.
마크 휴즈.
예, 이런 감독들이 이제 거쳐갔었던.
예. 우리 해축구 중계할 때 클로드 피엘. 첫 시,
아, 그렇죠, 피엘.
아, 피엘.
일육일칠이 시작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이후에 하센휘틀이 이제 소튼이 오게
예. 그
아, 맞아.
됐고, 맞아, 펠레그리노.
펠레그리노 감독도 있었고.
어.
예.
펠레그리노는 이제 사실 라리가에서 좀 좋았다가 다시 라리가로 리턴했어요, 그 감독은.
맞아요. 예. 그 펠레그리니가 아닙니다. 예.
예,
펠레그리노.
베티스엔 펠레그리니, 이 사람 펠레그리노, 알라베스 출신.
펠레그리노. 예. 자, 그리고 일칠일팔부터 일팔일구까지 에이에스 모나코에서도 많은 선수들이 이적을 했는데,
음.
음.
일칠일팔 이때는 이제 사실 딱 끝나고 난 직후 그것도 이제 되게 어떻게 보면, 아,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기, 기록적인 시즌이었잖아요. 일육일칠 시즌이.
그때 일, 예, 예,
리그 우승했잖아.
음.
그때 리그 우승하고 사 강까지 갔던 게?
챔피언스리그도 사 강 가고.
예.
아, 일육일칠 때가 사 강까지 갔었죠.
아, 그때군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리그 우승했고,
예.
음.
그때가 이제 그 자르딤 감독 시절이었고,
음.
음.
어, 일칠일팔 때 맨디 나갔고요. 베실바 나갔고, 바카요코 나갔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어, 일팔일구 시즌에 음바페가 나가죠.
음.
근데 실제로는 일칠일팔 때 나간 거죠.
맞아요. 아, 실제로는 일칠일팔 때 나간 거고, 저희가 이제 기록을 정리하다 보니까 음바페가 이제 이 시즌에 나갔다라고 표기를 한 거고요.
예. 음. 맞아요. 어. 거의 한 번에 다 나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근데 이때 멤버들이 진짜 너무 좋았었고, 파비뉴를 비롯해서 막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에이에스 모나코 상한 거고 돌풍이라고 했지만 멤버 구성이나 물론 바카요코처럼 아쉽게 뭐 첼시에서 이렇게 성공하지 못한 경우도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멤버가 진짜 미쳤다라고
음.
아우.
봐도 이상하지 않아요. 멤버 정말 좋았어요
음.
네, 뭐 르마도 있고,
그때. 아, 르마도 있었지.
그죠.
예,
어.
맞아.
파비뉴도 있고, 그래서 여기 쭉 보면은 맨디는 사실 이제 언급하기가 좀 그렇고요.
음.
음.
바카요코 빼면은 어쨌든 다 잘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때 전방에
르마도 부침이 있었지만
음.
에,
어쨌든 이제 아틀레티코 가면서 이제 조금 살아났고.
팔카오도 있었고.
활약했던 기간이 있고.
예, 맞아요.
아, 그 맞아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칠천육백억의 이적료를,
와.
음.
예, 벌어, 벌어들였습니다.
음.
다 자르딘 감독 시절이었고요.
음, 음, 음.
마지막, 어, 이제 이 팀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아약스.
그쵸.
예, 일구이공부터 이공이일까지, 그리고 이이이삼 시즌에도 아약스는
음.
음.
나간 선수들이 있습니다. 일구이공 뭐 대표적으로 더용, 그리고 더리흐트,
네.
더리흐트.
여기에 이제 돌베르 같은 선수들도 있었어요. 참 저는 돌베르가 더 크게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이제 빅클럽이나 이런 쪽으로 가지 못했어요.
음. 돌, 음.
뭔가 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경합도 좀 할 수 있고.
음, 그러니까
툴이 좀 그런 미드필더한테 주로 쓰는 표현이긴 한데 이 선수는 공격수 치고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가 밸런스가 좀 잡혀있긴 한데 그렇다고 이 선수가 빅리그 상위
예.
특출나냐? 막, 아, 예.
팀, 상위팀 가서도 특출나냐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서 그러니까 더용 나간 거, 더리흐트 나간 거랑 돌베르 나간 거랑 좀 느낌이 다르죠.
좀 작은 육각형이라. 예. 맞아요.
다르죠, 다르죠.
예.
음.
그리고 이공이일 시즌에는 지에흐 나갔고요. 그리고
음.
음.
반더비크 떠났고 데스트도 이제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베스트.
그리고 이제 올 시즌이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안토니, 그리고 이제 알레도 이제 하게 되는데 알레는 지금 또 이제 투병을 하고 있기
음.
아, 맞아요. 음.
때문에 예, 이분은 또 이제 제가 응원을
음.
음.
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때 당시 쭉 이끌었었던 감독은 당연히 에릭 텐하흐 감독이었고요.
그렇죠.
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도 지금 에레디비지 일 위를 계속해서 예, 아약스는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축 자원들이 떠났음에도 아약스는 계속해서 이 좋은
음.
음.
성적을 좀 내고 있다는 거에 우리가 큰 의의를 둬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엔 너무 많이 떠나긴 했어요.
음.
마즈라위도 떠났고 흐라벤베르도 떠났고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맞아요.
맞아! 맞아! 흐라벤베르도 나왔어, 생각해보니까.
많은 인원들이 나갔기 때문에 이 그러면서 챔피언스리그 조추첨이 하필 리버풀 나폴리랑 같은 조거든요.
음.
부담이 좀 있는 아약스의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